가엔나.
감정 통제. 어느 편에 설지 정해라.
First Blood.
무질서의 길을 걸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등이 고프다. 전투를 향한 목마름은 가시지 않지. 분노가 차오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의 혼돈을 조화를 쫓다 자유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변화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부러져야 더 자유로운 조화는 종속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 변화의 바람! 분노가 차오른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어, 쉣.
가엔나 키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적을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진짜 에반데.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전장은 내 운명이다.
나 키리비.
<laughs> 뭐야. 개웃기네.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
진실을 붙잡고 있어 소용없.
지금 케이틀린 평큐 평하면 뒤질 텐데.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야스오로 진짜 잘 풀리면 이제 게임을 지배할 수가 있어. 정글도 그걸 알고 이제 미드랑 계속 같이 다니면은 질 수가 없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리신 위치를 못 봤는데?
이런 진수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우. 아, 뭐 사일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씨, 왜 이렇게 잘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뭐 진짜 공격성 마오카이
많은 감염이 이루어진다면
진짜 뒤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잡아주냐 이거를?
Triple kill.
이게 바로 끌어들임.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삶의 마지막은
아, 뭐야? 씨, 이걸 날라왔어? 아, 플래시 개같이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뭐야?
아, 너무 맛없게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방금 그래도 킨드가 top을 한번 풀어줬기 때문에. 근데 저 친구 드레이븐 하는 친구인데 닉 변했나?